자, 그 다음은 미세동맥류 출혈. 출혈이 있고 난 뒤에 피가 계속 고여 있느냐 하면은 우리 조직에서는 그 피를 헤모글로빈이나 그걸 다 흡수를 하는 거예요. 그 헤모글로빈 흡수하고 나면은 남아있는 찌꺼기, 단백질 찌꺼기가 남아있게 됩니다. 이렇게. 이것을 삼출물이랍니다. 삼출물. 삼출물은 모세혈관이 손상되어서 혈관 내의 물질이 망막 조직으로 새어나와서 있는 것이 삼출물입니다. 삼출물. 망막 부종을 발생하기도 하는데, 이것이 경성 삼출물이라는 것은 어, 망막 혈관에서 새어나온 물질 중 물과 단백질은 재흡수, 주로 지방질이 남아있는 것을 경성 삼출물이라 합니다. 이렇게 경계가 뚜렷하게 구분되는 것을 경성 삼출물이라 하죠. 그러니까 면성 삼출물은 면화반처럼 소프트하게, 즉 솜털 모양으로 되어 있고 경계가 뚜렷하지 않는 부분을 면성 삼출물이라 하게 됩니다. 불규칙한 형태라서 모세혈관이 폐쇄됐을 때 신경섬유층에 생기는 그 전체적으로 면화반처럼 생긴 부분을 면성 삼출물, 다 아마 삼출물입니다. 대부분 이거 삼출물이라고. 이 부분이 시신경이 있으면은 눈의 중심, 황반이라죠. 황반. 이 황반에 부종을 일으키게 된 거예요. 그러면은 물체를 보게 될 때 물체의 상이 황반에 먼저 상이 맺어지고 시신경을 통해서 뇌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 부분 첫 번째 상을 맺는 부분, 이 부분이 상을 안 맺게 되니까 안 보이게 되겠죠. 이 부분에 부종을 당뇨 황반 부종이라 합니다. 이렇게 되면 시력은 굉장히 감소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삼출물이 나와서 눈의 황반에 문제가 생기면은 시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출물이 어느 위치에 있느냐, 눈의 주변부에 삼출물이 있으면은 시력장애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눈의 중심, 황반에 삼출물이 있으면은 시력이 급격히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당뇨 황반 부종, 당뇨 망막병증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눈의 가장 중심 부분이 어디라고 했죠? 시신경 아니고 황반입니다. 황반. 누르 황자, 전반자. 눈의 가장 중심. 이 황반의 이 부분이 황반이에요. 시신경이고, 황반의 이 부분에 삼출물이 나와서 부어버리는 것. 이것이 당뇨 황반 부종이라 합니다. 당뇨 황반 부종.
물체가 상이 왔을 때 가장 먼저 상을 맺는 부위가 이 황반이죠. 황반의 이 부분이 중심이 손상이 가버리면 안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눈이 중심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중심이 황반인데 황반이 부어버렸어요. 이렇게. 그 황반 부종이 생긴다. 황반 부종. 이렇게 되면은 물체의 상이 안 맺히게 되죠. 그래서 당뇨 황반 부종, 당뇨 망막병증 중에 눈이 가장 중심인 황반부에 부종이 발생하면은 시력이, 시력을 결정하는 붙는 경우에 시력이 떨어진다. 가장 안 보인다고 할 때는 이렇게 황반의 부종이 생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황반이 구름처럼 납작하게 있어야 되니까 부어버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안 보게 되겠죠. 급격한 시력장애가 발생한다. 그러면 물체의 상이 안 보이니까 형태가 왜곡돼 버리죠. 왜곡됐다. 그러면은 초점이 안 맺어지게 되는 거예요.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는 당뇨 황반부종이 생기기 전에 물론 치료를 해야 되지만 생기고 나더라도 약물 치료, 레이저 치료, 눈 안에 주사를, 안구 내 주사를 주는 방법 치료가 있습니다. 아, 자, 신생혈관 증식이 되었다. 당뇨 망막병증에 신생혈관 증식이 되면은 새로운 혈관이 생긴다고 했습니다. 새로운 혈관이. 이렇게 심한 신생혈관이 생기는 것이죠. 이렇게. 이렇게. 이 혈관이 약화됐죠. 그죠? 이건 비증식성 당뇨 망막이니까 새로운 혈관이 없이 면화반이라든지, 어, 미세동맥류라 있지만은 시, 증식성에는 새로운 혈관이 자라난 거예요. 이렇게. 새로운 혈관이 자라면서 혈관이 약하니까 신생혈관이 증식되어지고 저산소증 혈관이 혈액이 안 들어가니까 새로운 혈관이 자라나면서 증식이 되면서, 그죠? 이 부분이 유리체로 눈 안으로 혈액이 증식하면서 새로운 혈관, 약한 혈관이 자라납니다. 이 신생혈관은 이제는 비정상적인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혈액이 공급되면은 혈액, 혈관벽이 있는데 혈관벽에 손상이 있는 거예요. 혈액이 있으면 혈액이 약한 혈관벽을 통해서 새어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새어나와서 이렇게 피가 고여있고 또 흡수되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혈관벽이 약해져서. 그죠? 이 새로운 신생혈관은 정상적인 혈관이 아니다. 혈관벽이 약하다. 그래서 혈액 성분이 조직 속으로 혈관에서 밖으로 나와서 유출이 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주 혈관이 약하기 때문에 쉽게 파괴가 되고 출혈이 되게 되는 것이고, 그러면 이 부분에 찌꺼기가 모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찌꺼기가 모이고 흡수되면 막이 생기는 거야. 막이. 피부 앞에 하나의 새로운 막이 생기면 그 막이 수축이 되면서 나중에 살을 당기죠. 살을 당기면서 살을 이렇게 팔도 구부리지 못하게 할 정도로 생기는 거예요. 근육 수축이 일어나듯이 망막도 이렇게 근육 수축이 일어나면서 망막에 잡아당기면은 나중에는 이 망막이 떨어져 버린 거예요. 이게 볼록하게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당기기 전에 얇은 막이 생겼을 때 미세 현미경으로 이렇게 잘라내어주는 수술을 합니다. 이 부분은 또 안과에서 망막에, 망막 파트 전임께서 이렇게 신생혈관이 생기면은 증식성 당뇨 망막병증이다. 증식성 당뇨 망막병증이 심하면은 망막의 점막이 생기고 망막 박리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실명이 유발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전체를 비교해 보면 비증식성과 증식성 두 가지로 전체로 구분되어지죠. 비증식성, 증식성. 다 어, 지금까지 강의를 잘 들으신 분들은 이해하실 거예요. 비증식성 당뇨 망막병증은 신생혈관이 없다. 증식성 당뇨 망막병증은 신생혈관이 있다. 신생혈관이 없다. 이렇게 신생혈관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 부분, 이 부분은 다 정상인데 이 부분은 이렇게 신생혈관이 커져 있는 거예요. 이렇게. 정상이고, 그죠? 이 부분, 이 부분은 정상인데 이 부분에는 혈관이, 새로운 신생혈관이 자져 있고 하나의 막이 생기는 거예요. 막이. 하얀 막이. 그 점막이죠. 점막. 이거는 비, 비증식성 삼출물이죠. 삼출물. 이거는 비증식성 당뇨 망막병증이다. 이건 증식성 당뇨 망막병증이다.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하는데 그것은 신생혈관이 없다. 신생혈관이 있다. 이 두 가지로 구분이 비증식성 당뇨 망막병증, 증식성 당뇨 망막병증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당뇨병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서 안과에서 어, 내 눈이 비증식성이다. 어, 그러면 약간 좀 더 안전하네, 안심하네, 할 수 있네, 그런 생각을 가지셔도 됩니다. 증식성이다 하면 증식이란 건 자꾸 증식을 하잖아요. 무엇이 증식할까요? 신생혈관이 증식하는 겁니다. 혈관이. 혈관이, 신생혈관이 자꾸 눈 속에 파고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터질 수 있겠죠. 그죠? 터지면은 눈 안에 피가 고이는 거예요. 출혈이. 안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안과의 당뇨병 망막증의 치료는 비증식성이, 비증식성이 증식성으로 가는 것을 막아주는 것이 치료의 원칙이 되겠고, 물론 비증식성도 생기면 안 되겠지만은 또 당뇨병 유병기간이 오래되면은 당뇨 망막병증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증식성이 증식성 안 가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 그러면 신생혈관의 증식을 한번 보면은 신생혈관 증식은 새로운 혈관이 생기는 것이다. 그죠? 조직에 저산소증이 발생할 수 있다. 망막을 편, 편 따라서 증식을 하고 유리체 증식이 됩니다. 이렇게 보면은 혈관이 이렇게 증식이 되었죠. 이렇게 혈관이 막 자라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게, 이거는 비증식성 당뇨망막증, 이건 증식성 당뇨망막증. 그래서 이렇게 신생혈관과 함께 망막에 점막이 생기면서 망막의 점막은 하나의 막이 하나 생기는 거예요. 섬유 성분으로 구성된 결합 조직의 증식이다. 그죠? 자, 이렇게 어, 비증식성과 증식성 이렇게 나누어졌죠. 자, 이렇게 견인 망막 박리. 자, 망막이 박리가 되었다, 떨어졌단 말입니다. 견인은 잡아당겨서 망막이 박리가 된 거예요. 이렇게 처음에 망막 충혈이 되면서 그 섬유혈관이 증식이 되면서 견인막이 생기면서 견인 망막 박리가 생기면서 결국은 망막 전체가 박리가 되면서 실명하게 되더라. 이렇게 피가 막 흘렀죠. 이렇게 망막 앞에 출혈이 막 된 거예요. 이 출혈은 어, 미세 동맥류가 있으면서 그 미세 혈관류가 터지면서 동맥류가 피가 고였습니다. 이렇게 피가 흡수되면서 섬유혈관 이렇게 막이 생기는 거예요. 막이. 막이 생기면서 잡아당기니까 이렇게 망막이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카메라 친 필름이 떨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망막이 떨어지면 전체가 다 누룩하게 카메라의 필름, 망막이 전체 망막이 떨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면은 실명이 됩니다. 실명이.
실명. 그래서 견인성 망막박리가 최종적으로 발생하면서 당뇨병의 당뇨 망막병증의 실명을 유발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비증식성 당뇨 망막병증이 증식성으로 가는 것을 막아야 되고, 증식성 당뇨 망막증의 신생혈관이 생기면은 이런 막이 안 생기도록, 막이 생기면 막을 또, 어, 제거하는 수술을 해야 되죠. 자, 역학 통계를 한번 보면은, 어, 당뇨 망막병증의 발생은 당뇨병을 앓은 기간과 비례를 합니다. 아이고, 내가, 어, 당뇨병이 생긴 지가 얼마 안 됐는데 하면은, 어, 초기죠. 그러니까 망막병증이 생기는 건 아직 생기지 않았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당뇨 진단할 때는 더 늦게 발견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어, 일 점 구 퍼센트에서 당뇨 망막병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당뇨 발견한 지 오 년 지나면 오 년 안에는 십사 점 육 퍼센트에서 망막에 이상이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육 년에서 십 년 사이면은 이십이 퍼센트, 십일 년 이상이면은 사십 퍼센트. 그러니까 당뇨가 오래될수록 망막 발생 빈도가 상당히 많이 증가하죠. 전체적으로 비교하면 십구 점 육 퍼센트로 다섯 명의 당뇨병 환자 중에 한 명은 망막에 이상이 생겨 있습니다. 그때. 그죠? 그래서 이 안저 검사를 해보면은 사분의 일에서 막 이 검사를 하는데 사분의 일이 검사를 하고 다른 분들은 검사를 잘 안 하는 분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 당뇨 발생률이 오분의 일이지만 검사를 안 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더라. 그죠? 그래서 당뇨 망막병증이 있는데 본인은 안과에 가서 검사를 안 하니까 모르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당뇨 발생은 당뇨 발생 기간에 따라서 이렇게 굉장히 발생 빈도가 높아지게 되면은, 아, 내가 당뇨가 생긴 지가 십 년이 됐는데 안과에 가봤을까? 안 가면 안 됩니다. 가야 됩니다. 그죠? 당뇨 망막병증은 조기에 발견해서 조기에 치료해야 실명을 조기에 예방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당뇨병 계신 분들은 당뇨 망막증을 내과뿐만 아니라 내 당뇨약을 받으면서 안과에 가셔서 꼭 망막 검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당뇨 망막병증 유병률을 보면은 십오 년 이상 되면은 뭐 구십팔 퍼센트네요.
일형 당뇨병에서 오 년 이하는 십칠 퍼센트, 일형 당뇨병은, 어, 젊은 사람들한테 어릴 때 생기는 당뇨병은 일형이 나죠. 삼십 세 이전에 당뇨병 진단을 받은 일형, 제일형 당뇨병에서는 어, 그러니까 어렸을 때 생겼으니까 어, 청년만 되어도 거의 당뇨 망막병증이 다 생기는 거예요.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제이형 당뇨병은 성인 당뇨병이라고 합니다. 삼십 세 이후에 당뇨병 진단을 받은 사람에서는 십오 년 이상 되면 칠십팔 퍼센트가 당뇨 망막병증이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당뇨 망막병증이 굉장히 많죠. 오 년 이하에서도 거의 이십구 퍼센트가 당뇨병 망막병증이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무조건 당뇨병이 있다고 하면 당뇨 망막병증이 생긴다고 생각하고 안과에 가서 당뇨 망막 검사를 하고 당뇨 치료를 잘 하면서 조기에 예방 치료를 해야 되는 것이 당연한 필수입니다. 필수. 자, 그러면은 당뇨 망막병증이 있으면 증상이 무엇일까요? 증상이 있을까요? 초기 당뇨 망막병증은 대부분 증상이 없습니다. 없어요. 잘 몰라요. 당뇨병만 치료하였다 뿐이지 눈에 이상이 없으니까 잘 안 가는 거예요. 눈에 이상이 생기는 것은 황반에 부종이 생길 때, 눈의 제일 중심인 황반에 삼출물이 나오고 부종이 있을 때 중심시력이 약해지는 것, 그때 인지를 대부분 하게 되죠. 망막 주변부에만 출혈이 있으면 잘 인지를 못하니까 안과에 안 가면서 초기에 진단이 되면 초기에 치료가 가능한데 늦게 발견해서 눈의 중심 황반에 이상이 생기면 그때 부종이 생겼을 때 그때 발견하면 치료가 상당히 늦어지고 치료 효과가 낮아지는 거예요. 이때 중심암점, 눈이 중심이 부어 있으니까 눈이 안 보이죠. 중심암점, 중심이 안 보이고 보려고 하면은 눈이 한가운데가 꼼꼼하게 보이게 됩니다. 그것을 중심암점이라 하거든요. 이때 늦, 오는 분들은 늦, 늦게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신생혈관, 유리체 출혈, 망막박리가 생기기도 합니다. 이런 분들이. 시력저하가 제일 우선이죠. 시력저하가 오면은 안 됩니다. 그죠? 오더라도 빨리 와야 되는 거예요. 오더라도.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강시증. 눈에 불이 번쩍번쩍 번쩍 합니다. <laughs> 눈에, 눈에, 눈에서 불이 번쩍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눈에 한 대 맞으면 눈이 번쩍하듯이 망막에 스스로 자극이 되기 때문에, 망막 자체의 자극 때문에 불이 번쩍, 강시증. 어? 눈을 감고 있는데도 불이 번쩍하는 거예요. 눈을 뜨고 있어서 밖에서 번쩍 있는 것이 아니라 눈 안에서 눈이 불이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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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치듯이 하면은 어? 눈에서 망막에 이상이 생기는 것이구나.
망막의 질환이 생기는 것이구나. 망막이 떨어지려고 하는 것이구나. 망막박리가 생기는 것이구나. 그렇게 해야 됩니다. 알아야 됩니다. 강시증, 빛강자, 볼시자, 빛이 보이는 거예요. 눈에 번개가 치는 분 많습니다. 그래서 강시증이 발생한다면은 망막에 떨어진다. 두 번째, 또 비문증, 날비자, 그림자 문자, 그림자가 떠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어이구, 뭐 눈 아래 파리, 모기, 거미, 물방울 많이 떠다니는 거예요. 이런 게 후부 유리체 박리란 병도 있지만은 또 초기 당뇨병 망막병증에 어, 비문증이 생기는 그 원인들이 출혈이 되거나 하면은 그 그림자 영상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비문증. 초기 당뇨 망막병증은 대부분 증상이 없다. 중심에 이상이 부종이 생기면 시력저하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강시증이 발생한다면은 안과에 가서 꼭 검사를 해봐야 되는 거예요. 강시증, 빛이 번쩍거린다. 비문증, 날파리가 눈에 떠다닌다. 꼭 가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안압이 상승되거나 통증이 있거나 녹내장이 생기거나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변시증, 변시증. 물체가 구부려져 보이는 거예요. 이순신 장군 동상이 휘어져 보입니다. 이렇게 휘어져서. 이게 변시증이에요. 그죠? 이렇게 눈의 중심이 깜깜하게 안 보이는 거예요. 중심 암점. 보려고 하면은 보려고 하는 그 중심이 한가운데가 안 보이는 게 중심 암점이다. 물체를 보게 됐을 때 한가운데가 안 보이는 부분. 그래서 바둑판 무늬를 보게 될 때 바둑판 중심이 깜깜하게 보이거나 바둑판 격자 무늬가 꾸불꾸불하게 보이면은 망막에 이상이 있구나 생각하시면 대부분 됩니다. 그러니까 당뇨병성 망막병증을 챗지피티에 이미지를 만들어 주세요 하니까 이렇게 만들어 왔네요. 혈관이 막 자라면서 이렇게 신생혈관이 자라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당뇨병성 망막증은 혈관이 자라나는 질환이다. 혈관 벽에 이상이 생기는 질환이다. 이렇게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혈관이 이 자라나 있어요. 출혈이 되어 있고 빨갛게 되어 있고, 그래서 당뇨병성 망막증은 혈관이 자라나면서 신생혈관이 생기면서 혈관벽이 약하면서 어, 혈관에서 어, 혈액물질이 눈 안에 침착되어져서 생기는 질환이다. 혈관이 공급이 안 되니까, 혈액 공급이 안 되니까 새로운 혈관이 자라나는 질환이다. 그것이 기본적인 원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당뇨 망막병증의 진단 검사에 세 가지가 있어요. 첫째, 안저검사, 두 번째, 형광안저 촬영검사, 세 번째, 빛간섭 단층 촬영 오씨티, 세 가지가 있는데, 안저검사는 안과에 가면은 눈에 대고 착하닥 하죠. 안저검사, 자동검사 촬영을 하는 거예요. 특징적인 안저소견은 이렇게 눈동자를 키우고 검사를 하는데, 검사는 이렇게 도상검안경이나 이렇게 촬영을 통해서 안저검사를 하게 됩니다. 안저. 눈의 바닥, 쉽게 말하면 망막검사가 되겠죠. 망막검사. 우리 몸의 혈관을 직접 볼 수 있는 곳이 어디라 했죠? 망막이랬죠. 망막. 망막을 안저, 눈이 어, 바닥 저자입니다. 눈이 가장 밑 바깥쪽 뒤에 보면 바닥 저니까 안저가 망막 검사가 되겠죠. 이 안저 검사를 통해서 특징적인 어, 망막의 출혈이나 이런 부분이 당뇨병이 되겠죠. 두 번째가 뭐 우리 몸에 혈관 촬영을 하는 것이죠. 정맥에 특수 부위 물질을 넣어서 혈관을 촬영하는데 형광으로 촬영하는 형광. 그러면 형광 물질을 정맥에 넣으면은 그 정맥에 통해서 눈에 망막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 망막을 삼백육십 도로 촬영하는데 그 혈관이 약한 부위, 이렇게 약한 부위에 신생혈관이 생긴 부위에 미세 동맥류가 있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의 혈류물질이, 그거 형광, 형광물질이 피에 섞여서 나와서 이렇게 새어나옵니다. 혈관 안 통해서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점점 더 퍼져서 나오는 거예요. 이게 안 나와야 정상인데, 이렇게 돼야 정상인데, 이렇게, 어, 혈관벽이 약해져서 혈관 내에 있는 그 형광의 물질들이 조직 속으로 어, 혈관에서 스며 나온 거예요. 이게 형광안저 촬영입니다. 형광물질을, 어, 침투를 시킨 것이에요. 그래서 혈관에 누출되는 부위, 혈관 폐쇄 부분을 확인하고 신생혈관이 어디에 있는가를 또 찾아냅니다. 이렇게 찾아내는 거, 그죠? 이게 혈관이 출혈되어 있고 동맥류가 있고 막 있죠. 이 부분에 혈관이 자라나 있는 부위에 이렇게 하얗게, 하얗게 혈관이 새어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형광안저에서 이상, 이상 소견이 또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또 그 다음 오씨티, 빛간섭 단층 촬영. 우리 머리에 씨티를 찍잖아요. 눈에도 씨티가 있어요. 오씨티. 빛간섭 단층 촬영을 통하면은, 어, 깊이를 전체를 단층 촬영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눈의 중심이 어디랬죠? 황반부랬죠. 황반부, 이 황반부. 이 황반부를 단층 촬영을 하면은 이렇게 블루가 솟아 있는 거예요. 이렇게 공간이 뜨면서 이상 소견을 발견한 거예요. 이, 이 부분에 삼출물이 또 끼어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또 안 보이, 잘 안 보이죠. 눈의 중심이 안 보이니까. 그래서 빛간섭 단층 오씨티 검사를 통해서 황반부, 이 황반부를 단층으로 층별로 촬영을 하는 거죠. 당뇨 황반부종이 부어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 부어 있는 것을 촬영을 할 수 있고, 이것을 칼라 색으로서 볼 수 있어요. 블루하게 솟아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황반주름, 견인, 망막 이 부분을 눈에도 씨티가 있다. 머리만 씨티가 아니죠. 뭐, 눈에도 씨티가 오씨티입니다. 오씨티. 오씨티 검사를 통해서 황반부종이 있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초음파 검사가 있습니다. 초음파 검사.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눈 아래 유리체에 이렇게 어떤 출혈이 있으면 볼 수가 없을 때 가려서, 이럴 때 초음파를 통해서 보면은 이렇게 뒤에 물체가 있는 것을 초음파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초음파. 그래서 초음파 검사 매체가 혼탁으로 인해서 안저를 관찰할 수가 없을 때, 매체가 혼탁할 때 이 막의 막 부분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막에. 그죠? 그래서 초음파 검사는 매체 혼탁, 유리체에 혼탁이 있을 때 이렇게 초음파를 검사를 할 수가 있고, 또 그의 망막 전이도 검사나 색각 검사나 대비감도 검사, 여러 가지 기본 검사를 추가로 할 수가 있습니다. 당뇨병성 망막증의 진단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전신 천장, 안구 구백냥. 우리 몸이 천장이면 눈이 구백냥일 정도로 눈이 중요합니다. 백십 세까지 사는데 잘 보여야 되겠죠. 당뇨 망막병증, 당뇨병이 있는 분들은 안과와 치료해 주십시오. 망막병증을 예방을 하고 치료하면은 백십 세까지 건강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안과 의사 된 지 사십 년 된 안과의사 정근, 오늘 당뇨 망막병증에 대해서 말씀을 어, 상세하게 드렸습니다. 어, 감사합니다.